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나훔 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모두 탈 것이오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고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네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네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대명사로 이루어진 대상이 누구인지 잘 확인하지 않으면 많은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유다와 니느웨 두 대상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상이 유다인지 니느웨인지 구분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앗수르를 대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니느웨가 속한 앗수르 제국이 하나님께 대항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유다를 침략해서 정복하려고 하는 모든 계획이 바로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계획을 끊으시고 그들을 온전히 멸하셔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니느웨에게는 예루살렘을 공격할 기회가 두 번 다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니느웨의 멸망으로 인해 그들의 계획이 다 수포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가 얼마나 큰 충격을 받게 되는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니느웨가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앗수르 제국 내부적인 문제로 통솔력을 잃어버리고 마치 가시덤불같이 엉켜버린 것입니다. 또한 제국은 강력한 통솔력이 필요한데 그것을 잃어버려서 마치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것처럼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런 상태에 있는 나라는 한순간에 멸망하게 됩니다. 그것을 마치 마른 지푸라기 같이 모두 탈 것이라는 말씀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니느웨 왕은 자기 백성들에게 여전히 이스라엘을 공격하여 탈취물을 얻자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잘 알고 계시며 그들의 어리석은 계획을 다 물리치실 것입니다. 이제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하나님은 유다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비록 니느웨가 크고 군사들이 많겠지만 그들은 반드시 멸절을 당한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전에는 유다를 괴롭혔지만 다시는 유다를 괴롭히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니느웨가 다시는 유다를 괴롭힐 수 없을 것입니다. 유다는 니느웨가 그들을 공격해 올까봐 두려워했습니다. 사실 니느웨는 몇 가지로 유다, 유다에게 고통을 주고 있었습니다. 주전 칠백일 년 산헤립이 공격해 왔었고 므낫세 왕의 통치 기간 동안 앗수르의 조공을 바쳤으며 므낫세 왕이 포로로 끌려갔었던 것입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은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후에 므낫세가 뉘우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위에 앉게 되었지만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유다는 니느웨를 매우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니느웨의 멍에를 깨뜨리시고 그 결박을 끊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는 유다가 니느웨를 두려워하거나 그들에게 공격을 당하는 일이 없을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성실히 지키셨으며 이 일로 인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다시 니느웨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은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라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니느웨는 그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영광이 사라지고 그들, 그들이 패망함으로 인해서 그저 한 성읍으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니느웨는 많은 우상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우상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니느웨가 자랑하고 의지하던 우상들을 다 멸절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우상의 집을 세우고 큰 우상을 더 많이 세우면 그만큼 더 잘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망령된 생각을 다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며 그런 우상을 의지하고 교만했던 니느웨가 얼마나 어리석으며 허무한 것을 붙들고 있었는지를 분명히 나타내 보이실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사람의 발이 산 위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그 소식이 도착할 것입니다. 이 화평의 소식, 이 아름다운 소식을 받게 되면 유다는 다시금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을 높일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요. 선지자 나훔의 이름의 뜻이 위로, 위안입니다. 지금 나훔이 전하고 있는 니느웨의 멸망에 대한 소식이 유다에게는 매우 큰 위로와 위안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가복음은 나훔이 유다 백성들에게 전한 것과 같은 위로, 위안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한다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복음은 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을 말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의, 그 죄의 멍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그 멸망과 두려움으로부터 구원해 주신다는 평화의 소식입니다. 이 복음이 참으로 아름답고 기쁜 소식이 되기 위해서는 유다 백성들이 니느웨에 대해 느꼈던 것과 같은 두려움이 있어야 합니다. 그 두려움은 죄와 사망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당신은 죄의 멍에서 벗어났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죄의 멍에 아래서 심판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 두려워하면서 죽음에 대한 준비를 하지 않는 것을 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죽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복음을 듣고 믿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